마지막으로는 이제 <clears throat> 저희가 투자를 할 때에 누구든지 투자를 잘 하고 싶어 하는데 그 좋은 투자라고 할까요? 그런 거를 한번 부모님들한테 말씀을 해주시죠.
네.
투자의 개념 무엇인지.
요 얘기를 드렸었죠. 거래라는 것은 다른 가치에 대한 다른 생각이 같은 가격에서 만나는 거다. 이렇게 정의를 내드렸습니다. 기억하시죠? 그러면 좋은 선택은 뭘까요? 우리 아이는 이제 뭘 해야 될까요? 가치가 여기 있는데 가격이 여기 있으면 어떻게 해야 되죠? 사야 되죠. 그리고 가치가 여기 있는데 가격이 여기 있으면 어떻게 해야 되죠? 팔아야 되죠. 또 너무 쉽네. <laughs> 너무 쉽네요. 근데 이게 어려운 이유가 뭐예요? 가치가 측정하기가 어려워서 이런 거죠. 근데 만약에 가치를 측정할 수만 있다면, 내가 이거를 뭔가 어느 정도의 가치가 있다라고 판단만 할 수 있다면 이 거래는 너무 쉬워요. 그래서 아이한테 계속 이것이 얼마나 가치 있는 것인지 생각해봐, 고민해봐, 측정해봐 라고 하는 것이 경제교육인 거고, 그리고 이제 그 경제교육을 하기 위해서 이게 돈이라는 것이 이게 저거는 얼마인데 저거는 얼마니까 이런 개념들이 있어야 돼요. 그 개념이. 저희 딸이 이제 뭐 좋아하는 무엇인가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핸드폰을 꼭 갖고 싶어. 근데 핸드폰이 얼마인지 알아? 100만 원이야. 근데 이 100만 원보다 더 비싼 걸 하려고? 이런 식으로 그 값이 어느 정도인지를 판단하고, 그래야 이제 가치가 어느 정도인지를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 개념이 너무 중요해요. 좋은 투자라는 것은 싸게 사는 거고, 그 싸게 산다라는 개념은 그 사는 것의 가치가 높은데 그것보다 싸게 사는 것을 말합니다. 이것이 투자를 하는 제1원칙이에요. 네, 이것만 잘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제가 또 여기서 질문을 하나 드려볼게요. 가격은 프라이스고 가치는 value잖아요. 근데 이 value라는 데다가 s를 붙이면 values가 되는데, values가 혹시 뭔지 아시나요? values. 가치들? 가치 뭐지? s를 붙이면 뭐가 되냐면요, 가치관이 됩니다. 자, 그래서 value, 가치라는 것은 언제 바뀌냐라고 보면은 무엇에 의해서 결정되냐라고 하면은 values에서 바뀌어요. values에 의해서. 그러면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방법은 두 가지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첫 번째로는 여기는 이제 가치가 여기 있는데 이 가치보다 싼 가격으로 사는 방법이 있는데, 더 좋은 방법은 뭐냐면요, 그냥 가만히 놔두니까 가치가 올라가. 그냥 가치가 올라가요. 가치가 올라가면 가격도 나중에 따라서 올라갈 거 아니에요. 그럼 가치가 올라가는 것이 왜 가치가 올라가는 것일까? 그랬더니 가치관이라고 했고, 그러면 이 가치관을 다른 표현으로 하면은 시대 정신이라고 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집값이 계속 오르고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집값이 계속 오르고 주식 가격이 계속 올랐으면 좋겠는데 올라가려면 누군가는 사야 되고 그러려면 가치관이 올라가는 시대가 바뀌어야 되고 가치가 올라가야 되잖아요. 가치가 올라가려면 힘이 있어야 되는데 그 힘이라는 건 결국 뭐냐면은 세상이 어쩔 수 없이 그 방향으로 갈 수밖에 없는 무엇인가 있어요. 이 방향으로 안 가면 안 되는 게 있어요. 그걸 뭐라고 하냐면 시대 정신이라고 하는 거고 가치관의 변화라고 얘기하는 건데 제가 생각할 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가치관, 이 시대가 꼭 해야 되는 거, 그거는 저는 뭐라고 생각하냐면은 이거라고 생각해요. 기후위기라고 생각해요. 이게 너무너무 중요해요. 이게 너무너무 중요하다는 사실을 설명하기 위해서 제가 몇 가지 숫자를 말씀드려보겠는데요. 첫 번째로 우리 원래 2000년대 초반에 1.5도에서 막아보자라는 걸 얘기한 적이 있었어요. 1.5도에서 막아보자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요. 산업혁명 이후로 지구의 평균 온도가 1.5도 이상 올라가는 걸 막자. 이게 좀 너무 지구 온난화가 심화되고 그럼 기후 위기가 심화되니까 막아보자 라고 얘기를 했었어요. 그런데 1.5도에서 막아보자고 했는데 1.5도에서 막으려면 뭐가 필요하냐면요. 이산화탄소를 줄여야 되거든요. 이산화탄소 배출을 줄여야 돼요. 이산화탄소 배출을 2030년까지 얼마나 줄여야 되는지 계산해봤더니 25기가톤을 줄여야 된다고 계산이 나왔어요. 25라는 숫자를 기억해보세요. 그런데 가만히 놔두면 얼마나 이산화탄소가 나오는지 봤더니 56기가톤이 나온대요. 그러니까 절반 줄여야 된다는 얘기죠. 절반 줄여야 되는데 계산해보니까 그러면 매년 한 18% 정도씩은 줄여야 되는 거예요. 매년. 18% 못 줄일 것 같은데. 그래서 코로나 때 우리가 한번 해봤어요. 얼마나 줄일 수 있는지. 집에 안 나가보고 재택을 해보고 여행도 안 가보고 공장 문도 닫아보고 일부러 그런 건 아니지만 해봤어요. 그랬더니 이산화탄소가 11% 줄었습니다. 많이 줄었죠. 예. 근데 그 다음에 그 이상 올랐어요. 그러니까 이산화탄소는 지금 줄고 있다, 안 줄고 있다? 안 줄고 있다. 그러니까 이산화탄소는 계속 방출될 거고 그렇게 되면 지구온난화는 막을 수가 없다. 이런 결론입니다. 지구온난화가 막을 수 없으면 어떻게 될까요? <coughs> 어떤 문제가 생길까요? 네? 네. 몰디브로 이제 못 가죠. 몰디브에 가서 모히또를 못 먹죠. 네. 가라앉고, 인도네시아도 수도를 옮기고 있죠. 그리고 네덜란드에는 지금 베네치아는 물에 잠길 거고, 그리고 뉴욕에서도 지금 제방을 쌓고 있고요. 인천공항은 없어질 거고요. 부산에는 많은 집은 가라앉을 거고요. 마이애미 해변가에 있는 집들은 무너질 거고요. 이런 일들이 일어납니다.
근데 진짜야? 아이, 설마 뭐 괜찮지 않을까? 이런 생각 하시는 분이 많을 텐데 그렇지 않은 이유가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이산화탄소 이야기를 했는데 이산화탄소가 많아지고 그래서 지구의 온난화가 심화될수록 나타나는 현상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북극하고 남극에 있는 얼음이 녹는다는 거거든요. 네, 북극하고 남극에 있는 얼음이 녹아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요. 북극과 남극에 있는 영구 동토층이라는 게 또 녹습니다. 영구 동토층이라는 게 뭐냐면은 영구적으로 한 번도 안 녹은 얼음이에요. 그래서 거기에는 뭐가 있냐면요. 옛날에 그 공룡 뼈다귀부터 시작해가지고 굉장히 많은 것들이 같이 얼어 있어요. 근데 그 같이 얼어 있는 것 중에 또 하나가 있어요. 뭐가? 예? 바이러스도 있어요. 그래서 코로나가 거기서 나왔대잖아. 또 있어요. 이산화탄소랑 메탄가스가 있어요. 그 안에 있는 이산화탄소의 규모가 놀라지 마세요. 어느 정도 되냐면요. 1672기가톤이 있습니다. 25기가톤을 줄이려고 하는데 1672기가톤이 나와요. 남극이 녹으면요. 근데 이미 너무 빠르게 지금 녹고 있고요. 영구동토층이라는 것을 유튜브에 조회해 보시면 작년에 KBS의 신방실 기자님이 북극에 가셔가지고 영구동토층 녹는 데 가서 뽀글뽀글 이산화탄소 나오는 것도 확인하셨어요. 이미 지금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코노미스트지에서는 우리 미안한데 1.5도는 이미 끝난 것 같다. 1.5도 하려고 했는데 못 막은 것 같다. 이거 끝난 것 같고 지구의 온도가 이렇게 돼 있어요. 지금 1979년부터 2000년대 사이에는 이런 정도의 밴드에 있었는데 이게 뭐냐면요. 올해예요. 올해. 네. 올해 온도가 저렇게 됐습니다. 그리고 아마도 지구 온도가 이제 2도씨가 넘어가게 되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 아까 제가 말했던 뭐 영구동토층 이런 문제 때문에 다시는 지구는 시원해질 수가 없습니다. 이제 그 사실은 온도가 어느 정도 일정 수준을 유지하는 이유가 마치 인간이 우리가 살아있는 사람은 뭐 감기에 걸리거나 그렇지 않으면 36.5도를 유지하다가 죽으면 그냥 상온이 되는 거잖아요. 그죠? 죽으면 내 몸은 상온이 되는 거잖아요. 그런 것처럼 지구의 온도가 한번 여기 안에서 이게 온도를 유지하려는 힘이 완전히 지게 되면 2도씨를 넘어서는 시점이 그런 시점이라고 과학자들이 보고 있는데 그 시점이 되면은 지구 온도는 다시는 시원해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게 시대 정신인 거예요. 이거를 막아야 되는 거예요. 어떻게든지 간에. 안 그러면은 많은 일들이 벌어질 겁니다. 근데 이걸 막기 위해서 우리가 뭐 해야 돼요? 이산화탄소를 줄여야 돼. 근데 이산화탄소 줄일 수가 없어. 어떻게? 그러니까 전기차로도 빨리 가야 되고, 친환경으로도 계속 빨리 바꿔야 되고, 엄청나게 빨리 바꿔야 되는데 그 바꾸는 방법을 진짜 인위적으로 막 지금 막 뭐 미국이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고 그러다 보니까 싸움 나는 거예요, 또. 그래서 지금 보면은 중국도 그렇고 러시아도 그렇고 사우디도 그렇고 이미 이만큼 나와 있는 이유가 뭐냐면, 야, 내가 지금 기름 팔아가지고 지금 내가 뻥뻥거리며 살고 있는데 기름 하지 말라는 거냐? 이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싸우는 거예요. 지금 사실 보면은 그래서 이 기후위기라는 것이 가치관의 변화의 첫 번째인데, 제가 이걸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유는 뭐냐면 이거는 가만 놔두면 무조건 이 방향으로 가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걸 무조건 막아야 되는 쪽으로는 반드시 돈이 들어가고 사람들의 생각이 들어가고 똑똑한 사람 다 이거 하고 싶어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론 머스크가 이거 하고 싶은 거예요. 일론 머스크가 하는 게 다 이거예요. 기후위기를 막기 위한 방식으로, 신재생 에너지로 가는 방식으로, 어떻게 하면 전기차가, 어떻게 하면 태양광이, 어떻게 하면 전기가, 이런 걸 고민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이 너무 저는 첫 번째로 너무 중요하다라고 생각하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금융위기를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이게 이제 연결되어 있는 거니까 세 번째 이야기를 좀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쟁이 지금 났잖아요. 전쟁이 났습니다. 여러분 저희 강의를 들으시고 좀 더 뭔가 앞으로 어떤 일이 벌어질지 궁금하다라고 하시는 분은 유튜브에 가셔가지고 변화하는 세계 질서 혹은 영어로 Changing World Order라는 이제 영상을 한번 찾아보시면 한글로 번역된 영상이 있거든요. 한 40분짜리인데 전 세계에서 가장 큰 헤지펀드인 브리지워터를 운영하시는 레이 달리오가 변화하는 세계 질서, Changing World Order라는 내용이 있어요. 근데 이 Changing World Order라는 그 내용에 보면은 이 Changing, 바뀌고 있다, 월드, 세상에, 오더, 질서가 이거잖아요. 그럼 여기서 이제 중요한 질문이 질서가 뭡니까? 질서라는 거는 뭔가요? 라고 생각해보면 여러분이 생각할 수 있는 단어가 이제 줄을 서서 이렇게 잘 가는 거, 이런 게 질서죠. 그죠? 그러니까 사실 우리끼리 모였을 때 우리 이렇게 합시다. 오늘은 이렇게 하고 앉아서 들으시고요. 어디 가지 마시고요. 뭐 이렇게 졸지 마시고요. 네, 네, <laughs> 이런 거. 이게 질서예요. 근데 이런 정도의 질서 말고 회사를 처음 만들 때는 질서를 누가 만들죠? 사장님. 내 맘대로. 우리 회사는 몇 시에 출근하고 몇 시에 퇴근하는 거야? 정하는 거죠. 그죠? 그리고 또 국가의 질서는 누가 만듭니까? 국가가 건국될 때 만들어지죠. 우리나라 대한민국이 만들어질 때 헌법이 만들어져서 이 헌법이라는 질서하에 우리나라의 사람들이 다 같이 모여서 사는 거예요. 안전하게. 세계 질서는요? 세계 질서는 언제 만들어질까요? 세계대전이 끝나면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그 세계대전이 끝난 게 1945년이었고 1945년에 브레튼 우즈라는 곳에 막 모여가지고 전쟁에 이긴 사람들끼리 규칙을 만든 거예요. 그래서 그 규칙이, 그 오더가, 그 질서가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는 것이 앞서 말씀드렸던 미국이 어떻게 되고 이런 것들 때문에 흔들리고 있어요. 흔들리고 있어요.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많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이 많이 흔들리고 있는 걸 보니까 그 미국이 저렇게 옛날만큼 힘이 없는 것 같으니까 전쟁이 나는 거예요. 러시아도 아닌 것 같은데 전쟁이 나고, 이스라엘도, 그리고 중국도, 대만 전쟁이 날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죠. 이 전쟁이 날 수 있다라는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건 매우 중요한 그 우리 함의가 있는 것 같아요. 갈등이 계속해서 커지고, 이것이 그러면 시장에 어떤 영향을 줄 것 같냐면은 결국에는 아마 미국이 돈을 더 빌려야 될 겁니다. 또 그럼 돈을 더 빌리면 금리가 더 올라갈 거고요. 금리가 올라가게 되면 지금도 금리가 높아서 힘든데 라는 이야기가 나올 거고, 계속 고금리가 유지되면 여러 가지로 너무 많이 힘든 그런 상황이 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세 가지, 첫 번째는 기후위기, 그리고 두 번째는 뭐 금융위기, 세 번째는 이런 전쟁과 같은 굉장히 큰 리스크 요인들이 많아서 우리가 이제 투자를 잘하기 위해서는 가치관이 어떻게 변하는지를 이해해야 되는데 그걸 판단하기 상당히 좀 어렵다라는 말씀 드린 거고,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경제가 이렇게 올라가는데 이렇게 올라가다가 이렇게 점프할 수 있는 거, 그것은 AI밖에 없다라는 생각. 그리고 AI가 제일 많이 접목되는 곳이 어디냐면 의외로 또 바이오예요. 왜냐하면 신약이 만들어질 때 어마어마한 노가다가 들어가거든요. 어마어마한 노가다가 들어가요. 그리고 최근에 이제 위고비라는 약 들어보신 분 있죠? 위고비 그 약을 이제 투여를 하면 식욕이 떨어져가지고 요즘에는 콜라도 안 먹는다는 얘기가 나올 정도예요. 그래서 살이 쪽쪽 빠진대요. 그래서 일론 머스크도 그 약 먹고 살 빠졌다고 막 자랑해가지고 사람들이 했는데, 놀랍게도 이 약을 투여받으면은 사람들이 억제력이 커진답니다. 예, 충동성이 약해지고, 그래서 정말 혁신적인 약이 나와서 이 관련된 주가가 오르고 있는데, 뭐 그 주가를 말씀드리는 건 아니지만 이런 식으로 AI를 통해서 뭔가 변혁이 일어나고 할 수 있는 그 과학 기술이 변화라는 부분 측면에서 고민을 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고, 그리고 그 과정에서 언제나 그 과학 기술은 기후 위기를 극복하는 쪽으로 갈 것 같다라는 것이 또 하나 중요한 것 같고요. 근데 이 과정에서 전쟁이라는 것이 백그라운드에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좀 쉽지 않은 그런 환경이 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것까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러면은 여기 오신 전주 시민분들한테 그 지금 기후위기라든지 또는 변한 세계 질서 이런 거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 합리적으로 투자하는 방법이라고 할까요? 그런 것도 한 말씀 좀 해주시죠.
여러분들 지금 투자는 하고 계세요? 좀 고개 끄덕거리시는 분도 있고, 고개 끄덕거리시는 분이 표정이 별로 좋진 않네요. 아, 괜히 했어 이런 표정이시기도 한 것 같고요. 제가 좋아하는 투자자 중에 하워드 막스라는 분이 있어요. 이 하워드 막스라는 분이 하신 말씀을 하고 마무리를 하고 이제 좀 질의응답을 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이분이 만든 회사 이름이 오크트리예요.
오크트리가 혹시 뭐냐, 전 세계에서 가장 오래 살고 가장 큰 그 나무예요. 그러니까 그 나무처럼 가장 오래 하고 싶은 마음에 운용사의 이름을 오크트리라고 정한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분이 오크트리라고 회사명을 정하게 된 계기가 있었는데, 한 20, 30년 전이죠. 30년 전에 어떤 펀드 매니저를 만났는데 그 펀드 매니저가 이렇게 얘기했대요. 하워드 막스, 내가 14년 동안 운영했는데 내 운용 성과가 어떤지 알아? 내 14년 동안 제일 잘했을 때가 미국에서 17등 정도 했고 100명 중에 17등 정도 했고 제일 못했을 때는 47등이었어. 근데 14년 했어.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럼 이 사람은 14년 동안 누적하면은 몇 등이었을까요? 제일 잘했을 때가 14등이었어요. 제일 못했을 때는 47등이었고요. 그러니까 절반 안에 들었지만 그렇다고 해서 아주 뛰어난 건 아니죠. 그렇죠? 몇 등이었을까요? 4등이었어요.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우리는 뭔가를 엄청 잘하려고 그래요. 투자를 할 때 있잖아요. 엄청 잘하려고 그래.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자, 이 하워드 막스가 또 좋아하는 게 이제 테니스를 좋아하시나 봐요. 그래가지고 테니스를 할 때 이길 수 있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다고 얘기해요. 어떻게 할 수 있냐? 첫 번째, 좋은 기회가 와. 공이 너무 많이 떴어. 그러면 이때는 딱 세게 쳐가지고 그냥 위닝샷이라고 하죠. 탁 쳐가지고 잘 쳐가지고 이기는 경우가 있어요. 두 번째는 상대방이 못 쳐가지고 그냥 나는 그냥 슬슬 넘기기만 했는데 상대방이 못 쳐가지고 그래가지고 내가 이기는 경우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어떤 게임을 해야 되냐라고 봤을 때는 정말 좋은 기회가 왔을 때만 위닝샷을 쳐야 된다는 거예요. 평소에는 그냥 넘기기만 하면 된다는 거예요. 넘기기만. 그래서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제가 이 얘기를 왜 드리냐면 하워드 막스가 얼마 전에 Sea Change라는 그 칼럼을 하나 쓰셔서 메모를 쓰셨어요. Sea Change 그러면은 이제 우리나라 말로 번역하면은 상전벽해 정도 될 것 같아요. 세상이 완전히 바뀌었다, 얘들아 정신 차려라 이러면서 이제 얘기를 하셨는데, 이분이 무슨 얘기를 하셨냐면 1980년도부터 지금까지 50년 동안 금리가 내리기만 했는데 금리가 내리기만 한 세상에 산 사람들이 아직도 적응을 못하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 금리가 올랐다 얘들아, 이 얘기인 거예요. 그 금리가 올랐다는 얘기가 뭘 의미하는지 모르겠지? 이러면서 적응 안 되지? 라고 얘기하면서 금리가 40년 동안 내려가는 동안에는 모든 것의 가격이 그냥 계속 오르는 거였어. 그런데 지금은 그런 세상이 아니야 라고 얘기한 거죠. 그리고 모든 것이 가격이 올랐을 뿐만 아니라 내가 하려고 하는 사업하기도 너무 좋았어. 그냥 뭐 가격이 오르니까. 근데 지금은 그게 아니라는 거죠.
그 사실을 아는 것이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가 투자를 할 때 여러분들이 자, 여기 오면은 혹시 저 사람이 이 어떤 종목이 좋다고 얘기해 주려나 그러면서 이제 내가 이런 생각도 하시고 늘 마음속으로 뭔가를 사가지고 이겨버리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들겠지만 그게 아니고 평소에는 그냥 넘기기만 하고 넘기기만 하다가 정말 좋은 기회가 와요. 왜냐면 전쟁도 있고 갈등도 있고 위기가 있기 때문에 정말 좋은 기회가 옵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연준의 그 자산이 그려던 그 그림 있잖아요. 이게 또 언젠가 또 올라갑니다. 그럴 때 위닝샷을 치는 그런 투자를 하시는 게 되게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근데 이게 위닝샷을 쳐야 될 텐지 아닌지를 판단하기 위해서는 늘 또 공부를 하시고 업데이트도 하시고 재미를 붙이시고 이렇게 해야 될 거잖아요. 그런 부분들을 늘 공부를 하시고 하면서 기회를 탁 잡으시는 그런 투자를 하시면 좋겠다라는 말씀까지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그 자제분들에게 이게 그 돈의 원리라든지 경제 원리 이런 거를 어떻게 하는 게 효율적으로 하는 것인가 설명을 했는데, 그 자제분들 교육은 참 쉽지도 않은 것 같아요. 이게 다른 사람 가르치는 거는 좀 쉬운데 자제분들 하기는 좀 더 어려우니까 일단은 그러려면 부모님들이 먼저 공부를 더 하셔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마지막 3부에서는 그 투자에 관한 개념을 좀 말씀해 주셨는데, 그 여러 가지 지금 세상에 바뀌는 기후 문제라든지 또는 저 세계 질서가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 또 앞으로 투자하는데 그 어떤 방향으로 집중해야 되는지를 한번 우리가 알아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이것으로 오늘 강좌를 마치고자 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찾아가는 연금 자산교육 안내. 전국투자자교육협의회 직장인의 노후 대비를 위한 찾아가는 연금 자산관리 집합교육. 일반 기업체 임직원을 대상으로 연금 자산관리 전문가가 해당 기업체를 직접 방문하여 무료로 강의해 드립니다.